네, 안녕하세요. 오늘, 아, 안녕하세요. 에스이 공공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에 이거랑 요거 동영, 요거 만드는 거 동영상을 찍었었어요. 물풀 그릇. 그래서 오늘은 투명 그릇이거든요, 이게. 투명 그릇이어서 이번에는 색깔 있는 그릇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 준비물은 일단은 이런 틀, 약틀이나 뭐 그런 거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어, 저는 요거 네모 그릇이랑 동그라미 그릇을 만들어 볼 거예요. 어, 이런 틀, 전 세 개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이런 틀 세 개 전 준비했고요. 이런 틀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제일 기본적인 물풀을 준비해 주세요. 저는 리어풀로 하고요. 제가 좋은 풀 한 개 샀었는데 이게 다섯 개에 천, 이천 원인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샀어요. 그래서 이게 좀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할색 물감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어, 저는 색깔을 걸로 하고요. 하늘색으로 저는 만들어 볼게요. 아, 그리고 이제 메모지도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메모지 많이 없어가지고 어, 일단은 메모지랑 이쑤시개도 준비해주세요. 이렇게 이쑤시개가 있어가지고 이쑤시개 하고 메모지 준비해주시고요. 아, 이게 있었네. 잠시만요. 있어가지고 요거로도 만들어 볼게요. 요로도 만들어 볼 거고요. 네, 이렇게 많이 만들어 볼 거고, 메모지가 제가 어디다 놨지? 메모지가 없어서 그냥 요런 색종이로 할게요. 아, 이게, 이게 색깔이 뭐 다 똑같이 할 거면 이게 한 개밖에 안 필요한데 제가 뭐 어떻게 할지 몰라서 이렇게 넉넉히 챙겼고요. 네, 이렇게 준비물 준비해줬고요. 그 다음에 시작해볼게요. 일단은 여기다가 물풀을 먼저 짜주시고요.
그리고 아, 여기에 이런 파일 같은 거 있죠? 깔아주시면 좋고요. 파일로 하셔도 괜찮은데 이 종이가 좀 젖어가지고 아무튼 파일 저는 깔고 할 거고요. 이 정도 짜주시고요. 자기가 그릇을 몇 개 하느냐에 따라 양이 달라지는데요. 이게 저는 그릇이 너무 진하면 안 예뻐가지고 좀 연하게 할 거예요. 네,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저 한, 하늘색 할 거라서 짜줬고요. 얘를 이렇게 해서 섞어주세요. 네, 이렇게 섞고 왔고요. 제가 하늘색을 해가지고 되게 연하게 나왔고요. 이렇게 다 섞어주셨으면 이제 알약 틀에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오늘 일단은 여기다가 넣어볼게요. 네, 이렇게 넣고 왔고요. 넣는 거는 별로 어렵지 않아서 일시정지를 했고요. 요거 한, 요거 하는 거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빼셔가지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별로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근데 투명보다는 이렇게 색깔 그릇이 이제 뺄 때나 이렇게 뜨, 이렇게 뺄 때 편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색이 보이니까. 투명 그릇 해도 상관없는데 그냥 말해주는 거고요. 네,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꽉 채우시면 되고요. 기포가 생겨가지고 기포가, 기포가 많은 것보다 없는 게 좋은데 기포가 생기는 건 어쩔 수 없고요. 네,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제가 또 다른 색으로 해볼 거예요. 그래서 이거 버리고 올게요. 네, 버리고 왔고요. 네, 이쑤시개는 또 쓸 수, 쓰실 수 있으니까 네, 이렇게 해주고 또 저는 다른 색으로 또 만들어 볼 거예요.
또 적당량으로 이제 다 큰 거밖에 안 남아서 좀 많이 할 거고요. 요거인데 이 정도 양이 되려나? 이 정도 양이 필요할 것 같고요. 뭐 남으면 또 하시면 되니까 그런 점은 뭐 크게 걱정 많이 하셔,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요번에는 좀 그러니까 연, 하늘색, 어, 무슨 색으로 하지? 요번에는 음, 노랑 색깔로 한번 해볼게요. 이게 많이 다 색깔 해보는 것도 조, 좋아요. 이렇게 많이 짜주실 필요는 없고요. 조금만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요, 이것도 조금만 해주시면 되고요. 약간 달걀 노른자 같은 색깔 같고요. 이렇게 섞어주세요. 최대한 이거랑 많이 혼합이 안 되는 게 좋아요. 네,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한번 넣어볼게요. 네, 이렇게 넣고 왔고요. 이렇게 노란색 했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에도 노란색으로 해볼, 해볼게요. 이렇게 그럼 똑같이 넣어주시면 돼요. 근데 지금 종이 세 개를 다 쓰고 있는데 지금 이것도 좀 모자란 것 같고요. 잠시만요. 네, 부족해서 더 하고 왔고요. 이번엔 똑같이 부어주세요. 이렇게 자기가 하고 싶은 양만큼 여기다가 넣어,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틀에다가 양에 따라 크기, 아니 크기랜다. 어, 높이가 결정되거든요.
네, 이렇게 담고 왔고요. 네, 마지막 한 개 남았고요. 네, 마지막으로 요번에는 이제 오렌지 색깔 할 거고요. 제가 이쑤시개를 너무 이제 많이 하, 해가지고 어, 다른 이쑤시개로 할 거고요. 꼭 이쑤시개로 안 하셔도 돼요. 음, 저는 요번에 요걸로 할 거고요. 네, 요번에도 물풀을 짜주세요. 네, 얘가 좀 많이 필요해가지고 제가 저번에 했는데, 네, 요 정도. 네, 모자라면 또 하면 되니까 요번에는 이게 적당량으로 짜주세요. 여기다가 짜주셔도 되고 여기다가 짜주셔도 되는데, 네, 이렇게 짜주시고 이렇게 섞어주세요. 네, 그릇 만들 때 물감 아무, 아무거나 하셔도 상관없다고, 없, 없, 없더라고요. 아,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뭐 아크릴 물감을 하든 이 물감을 하든 저 물감이 더 좋아가지고 잘 되더라고요. 이 물감이. 제가 아크릴 물감으로 해봤는데 뭔가 이게 더 좀 더 잘 되더라고요. 아크릴 물감보다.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뭐지? 스푼으로 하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약간 섞으실 때 불편하실까봐 제가 숟가락은 별로 안 하, 이거 할 때 숟가락으로 한 적이 없거든요. 거의 다 일자로 된 거로. 뭐 스푼으로, 스푼 조그만 거 괜찮을 건데, 아무튼 약간 토마토 색깔 같다, 같다 그래야 되나?
이렇게 해주세요. 해주세요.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네, 많이 했고요. 네, 이상으로 물풀로 그릇 만들기였습니다. 어, 제가 투명 그릇 요, 이것도 올렸으니까 많이 참고해 주시고요. 제 동영상 많이 봐주시고요. 에스이 이상으로 에스이, 에스이 이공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